예! 후! <laughs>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전도사님이 왜 이렇게 신났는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이제 2021년 새해가 와서 한 살 더 냠냠 먹고 언니, 오빠, 형아들이 된 기념으로 전도사님이 축하하는 의미로다가 너무 신나서 춤을 췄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더 한 살 더 먹은 언니, 오빠들이 됐으니까 우리 찬양 율동도 더 열심히 할 수 있겠죠? 우리 이제 1월달 단원 찬양으로 같이 한번 해볼 텐데 전도사님이 보니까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잘 할 수 있는지 전도사님이 잘 보고 또 외운 친구들은 전도사님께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이제 1월달 단원 찬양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손. 하나, 둘, 셋, 넷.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아, 좋아요. 아주 잘했어요. 우리 처음부터 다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지요? 하나, 둘, 셋, 넷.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끝! 자, 우리 이제 두 번째 찬양인데 우리 저번 주부터 신나게 뛰는 찬양 두 개 배웠죠? 우리 호이호이 모두 모여라 찬양할 텐데 이거 찬양하는 친구들 소문 들어보니까 아주 천장까지 높이 뛰었다는 친구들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우리 아래층 사는 사람들 쉿, 시끄럽지만 않게 우리 열심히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손. 셋, 넷, 호이!
호이! 여기 모여라 하나님께 예배해.
한 번 더!
호이! 호이! 손은 무릎에 눈은 반짝이는 쫑긋 친구들과 모여서 기도하고 아멘.
하나님께 찬양하며 말씀 듣고 아멘.
아멘.
호이 호이 여기 모여라 하나님께 예배해.
한 번 더.
호이 호이 손은 무릎에 눈은 반짝 끼는 쫑긋.
아주 잘했습니다. 우리 다시 처음부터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호이 호이 여기 모여라 하나님께 예배해. 호이 호이 손은 무릎에 눈은 반짝 끼는 쫑긋. 친구들과 모여서 기도하고 아멘. 하나님께 찬양하며 말씀 듣고 아멘.
아멘.
호이 호이 여기 모여라 하나님께 예배해. 호이 호이 손은 무릎에 눈은 반짝 끼는 쫑긋.
잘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좀 빠른 찬양이긴 하지만 우리 아동부 언니 오빠들을 위한 준비 찬양입니다. 자, 우리 믿음의 영웅, 예수님을 믿는 영웅으로 준비되셨나요? 자, 우리 이제 변신하며 믿음의 영웅으로 출발! 허리 손! 하나, 둘, 셋, 넷, 출동! 우린 용감한 믿음의 영웅 Jesus 믿음 화살 난 두렵지 않죠. 빵! 출동! 우린 용감한 믿음의 영웅 Jesus 믿음으로 난 승리하리라. V 믿음 방패 가지고 구원 투구 쓰고서 성령 검으로 맞서 주님과 함께 예! 출동! 우린 용감한 믿음의 영웅 Jesus 믿음으로 화살 난 두렵지 않죠. 빵! 출동! 우린 용감한 믿음의 영웅 Jesus 믿음으로 난 승리하리라. V 믿음 방패 가지고 구원 투구 쓰고서 성령 검으로 맞서 주님과 함께 예! 출동! 우린 용감한 믿음의 영웅 Jesus 믿음으로 화살 난 두렵지 않죠.
만실동 우린 용감한 믿음의 영웅 시작! 믿음으로 난 승리하리라. 짠! 잘했습니다. 우리 이제 기도 무릎하고 눈을 감아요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눈을 감아요. 두 손을 모아 불러보아요. 하나님의 이름, 내 작은 목소리도 하나님 들으시죠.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마음을 다해
예배해요. 예배해요. 우리 이제 사도신경으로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이렇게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 텐데, 외운 친구들은 눈을 꼭 감고 함께 해보시고 아직 못 외운 친구들은 앞에 화면을 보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예배를 위해서 아동부 부장 선생님이신 김신혜 선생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신혜 선생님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인데요. 코로나로 집에서 각자 예배를 드리고 있죠. 하루빨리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우리 오늘 함께 기도하기 위해 이렇게 비디오를 켰습니다. 기윤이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자, 그러면 오늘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모여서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주님 안에서 마음을 하나로 모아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한 주 동안 이루어지고 실천되는 한 주를 보낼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하루빨리 우리가 함께 모여서 주님의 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즐겁게 뛰놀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2021년 첫 번째 예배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제목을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할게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좋아요. 하나님이 무엇을 만드셨대요? 세상을 만드셨대요. 자, 우리 말씀도 읽어봅시다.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다 같이 손 모으고 하나, 둘, 셋. 아멘. 친구들, 이 말씀은 우리 성경책 가장 맨 첫 번째 페이지를 열어보면 있는 말씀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대요. 그럼 우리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슝. 친구들 뭐가 보여요? 오! 이 세상의 처음 시작은 어땠을까요? 이 세상의 처음은 지금처럼 깜깜했어요. 이 깜깜한 세상에 하나님만 계셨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생겨라! 그러자 밝은 빛이 생겼어요. 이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보시기에 좋았어요. 반짝반짝 눈부시게 빛나는 시간은 낮이에요. 그리고 이 환하게 내리쬐는 빛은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과도 같아요. 그리고 조용하고 깜깜한 시간은 밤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으신 첫째 날이 지났어요. 둘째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 한가운데 하늘이 생겨서 물과 물 사이가 갈라져라. 그러자 하늘이 생겼어요. 그리고 푸르고 맑은 하늘에 둥실둥실 구름도 떠올랐어요. 몽글몽글 흰 구름은 따뜻한 하나님의 품을 닮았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그리고 지금 뭐가 생겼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하늘 아래 물이 한 곳으로 모여서 마른 땅이 드러나라. 그러자 이렇게 땅이 생겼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 땅은 풀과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들이 자라나거라 하니까 이 땅에 알록달록 꽃들과 나무들이 자라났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가득 피어났어요. 이렇게 셋째 날이 지나갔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빛나는 것들이 생겨서 밤과 낮을 나누고 계절과 날을 알려주거라. 그러자 해와 달과 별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해가 그리고 밤에는 달과 별들이 환하게 비추도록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넷째 날이 지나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다에는 물고기들이 생겨 헤엄쳐라. 그리고 하늘에는 새가 날아다녀라. 그러자 바다에는 물고기가, 하늘에는 새가 생겼어요. 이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보시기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새들이 노래하고 그리고 물고기들이 춤을 췄어요. 이렇게 다섯째 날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여섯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온갖 동물들이 생겨나라. 그러자 우와! 코끼리도 사자도 양도 토끼도 여러 동물들이 생겨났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 좋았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지으신 것이 있대요. 그게 무엇일까요? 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도 만드셨어요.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을 잘 돌보며 살아가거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가득해요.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너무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여섯째 날이 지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는 푹 쉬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아름다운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은 누구시라고요? 그렇죠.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합니다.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꼭꼭 믿어요. 자, 우리 친구들 첫째 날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만드셨다고요? 빛을 만드셨어요. 둘째 날에는 하늘과 바다를 만드셨고, 셋째 날에는 땅과 푸른 채소, 나무, 꽃들을 만드셨지요. 그리고 넷째 날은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다섯째 날은 물고기와 하늘의 새를 만드시고, 여섯째 날에는 동물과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무엇 하셨다고요? 푹 쉬셨습니다. 이 온 세상을 만드신 분 누구시라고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까요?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자, 우리 아동부 언니 오빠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빠르게 읽어볼까요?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한 번 더 빠르게 시작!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잘했습니다. 자, 우리 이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기도 무릎, 기도 손. 하나님, 2021년 새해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요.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을 꼭꼭 믿으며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께 준비한 예물을 드리며 봉헌 찬양 두 손 모아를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만세. 두 손 모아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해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 나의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자, 다 함께 손 모으고 전도사님과 봉헌 기도 드리겠습니다. 기도 손, 기도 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그대로 멈춰라. 우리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 텐데, 주기도문도 외울 수 있는 친구들은 눈 꼭 감고 외워보도록 하고, 아직 못 외운 친구들은 앞에 화면을 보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손! 하나, 둘, 셋, 넷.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축복 찬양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 텐데 옆에 있는 가족들과 함께 축복을 나누며 우리 신나게 찬양합시다. 허리 손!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한 번 더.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한 번 더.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좋아요. 이렇게 2021년 1월 3일 유아유치 아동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